네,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이일 선관위 티비토론 후에 삼 일, 그러니까 오늘 새벽까지 회동한 후에 후보 단일화를 전격 선언했습니다. 양 후보는 어젯밤 열린 선관위 티비토론 시작 직전에 잠깐 만나서 회동을 조율했다고 하고 티비토론을 마치고 안 후보 측 제안으로 새벽까지 서울 강남 모처에서 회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 일, 그러니까 내일이죠. 사 일부터 사전투표에 들어감에 따라서 삼 일 사실상 마지막 단일화 시한이라는 촉박함에 막판 담판에 나섰고 안 후보가 조건 없이 사퇴하고 윤 후보 지지를 선언하는 내용에 대승적으로 합의했다는 것입니다. 두 후보는 이날 오전, 그러니까 삼 일 오늘 오전 여덟 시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안 후보가 낭독, 낭독한 공동선언문에서 더 좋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 뜻을 모으기로 했다면서 두 사람은 원팀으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메꾸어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고 상호 보완적으로 유능하고 준비된 행정부를 통해서 반드시 성공한 정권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저희 두 사람이 함께 만들고자 하는 정부는 미래지향적이며 개혁적인 국민통합정부인데 대통령이 혼자서 국정을 운영하는 정부가 아니라 인수위원회와 공동정부 구성까지 함께 협의하는 것이라면서 산업화와 민주화를 잇는 선진화의 기틀을 제대로 닦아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과학기술 중심 국가를 만들고 공정과 상식이 살아 숨쉬는 정의로운 사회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문을 활짝 여는 정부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공동선언문 초안은 안 후보가 대부분 썼다 그러고요. 윤 후보가 이를 조건 없이 거의 수정 없이 거의 수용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만큼 단일화를 희망하는 정권교체 여론의 절박함을 양 후보가 받아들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안 후보의 이 같은 행보에 대해 철수 정치인, 철새 정치인이라고 비난할 수 있겠지만 이번에는 철수 철새가 아니라 함께하는 참여 정치인, 주관 있는 텃세 정치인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. 텃새는 철새의 반대말로 계절적 이동을 하지 않고 연중 한 곳에 살면서 번식도 하는 그런 새로 철새와는 약간 반대되는 개념의 새입니다.
절반 이상 국민의 여망인 정권 교체를 위해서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대승적인 차원에서 후보를 사퇴하고 정치 초년생이라고 할 수 있는 윤 후보를 도와서 국민통합정부 구성에 적극 참여하겠다고 밝혔고, 정권 교체라는 목표를 처음부터 대선 출마 때부터 초지일관 외쳐왔기 때문에 철새처럼 자기 이익만을 쫓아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선관위 티비 토론을 포함해서 지난 네 차례의 토론에 저는 하나도 안 빼고 처음부터까지 다 봤는데 안 후보가 보여준 국정 철학과 공약은 누구보다도 현실성 있고 미래가 보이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. 초격차 과학기술을 다섯 개 분야에서 확보해서 삼성전자급 기업 다섯 개를 만들어내고 세계 오 대 경제강국을 만들어내겠다는 오오오 공약, 국민연금개혁, 과학기술 중심국가를 만들겠다는 것은 얼마나 미래지향적인 공약입니까? 윤 후보와 원팀으로 하나가 되어서 만약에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면 국민통합정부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이제 마음껏 그 공약을 추진해야만 될 것입니다. 안 후보님은 의사, 과학자, 기업인, 정치인으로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집권하게 될 새로운 정부에서 주역을 맡을 자질을 갖추었기 때문에 공동정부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셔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해내실 것으로 믿습니다. 안 후보님이 기자회견에서 직접 밝혔듯이 어우, 단일화 결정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사실 빠른 것입니다. 그동안 굴욕적인 일도 당하셨고 이런저런 말들에 상처도 많이 받으시고 했는데 뭐 이같이 오늘 자신을 내려놓고 구국의 결단을 내리셨으니까 안 후보님이 진정한 승리자입니다. 윤 후보님, 안 후보님 단일화로 이번 대선은 민주당 이재명, 국민의힘 윤석열, 정의당 심상정 후보의 삼자 구도로 치러지게 되었습니다. 대선을 육 일 앞두고 막판에 성사된 단일화가 대선 판도에 미칠 영향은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. 두 후보의 단일화가 진보 진영의 대결집을 촉발하고 안국모, 안철수와 함께하는 국민의 모임 관계자들이 지금 막 반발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런 점들을 감안하면 단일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박빙일 수도 있습니다. 삼월 구일 대한민국의 앞날을 결정하는 날 모두가 나서서 진정한 국민의 권리인 투표를 투표장에 반드시 가셔서 투-, 권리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. 뭐 누구를 찍었는데 <laughs> 손가락을 자르고 싶다느니 찍을 사람이 없어서 아예 투표를 안 했다느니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남은 며칠간 잘 판단하시고 심사숙고하셔서 진정한 국민의 일꾼을 뽑으러 가야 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